아니 머리 김날지도 모르겠다. 지금 내가 엄청 덥거든. 오늘 해볼 것은 불가항력 화산섬이라고 그러는데 트로피코 6계의 항아리 게임이랍니다. 멘탈 무너뜨리는 그런 맵이라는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멋있어요? 뭐가 멋있어요? 맵이 멋있죠. 아, 여기 유황이다. 계란 삶아지는 엄마! 여기도 유황온천 있더라. 그렇나? 요번에는 계란 많이 삶아와라. 할아버지도 계란 드시고 싶댄다. 유황계란. 네. 옥수수도 팔 수 있어요. 옥수수도 팔아버리자. 지금 뭐 누가 먹는 사람도 없을 거 아니야. 얘들아, 그렇지? 판다. 팔지 마세요. 이미 팔았다. 여기 아마 연결이 되잖아. 그리고 이거 줄자로 줄만 재보는 거예요. 내가 다리를 놓겠다는 게 아니고 <laughs> 줄자로 줄만 재보는 거래. 라마가 양모만 생산하네요. 라마는 고기를 못 먹는가 봐. 고기가 맛이 없는가 봐.
Greed in your soul, or something.
이거는 아, 뭐야 이거. 이벤트가 끝내줘. 즉시 대피. 일단 대피해봐. 아이, 국민.
Let's face.
우와, 우와, <laughs> 화산 터져.
Good news, Tropico.
Good news래.
Nights will be a lot less cold. And an army needs to see things. <laughs> It's called
<laughs> 야, 말을 해라. 말을 해라.
spying.
제 말을, 지금 말인못. 난이도 올라가면 지옥이라고요. 난이도 올려가지고 절대 안 할 거야. 보통도 뭐 나한테는 헬인데 이미 대사관에 초청하고 있는데 또 초청하듯 해라. 여튼 그렇습니다. 알아들으셨죠? 내가 무슨 말 했는지. 그 정도는 알아듣잖아. 이거 심즈. <laughs> 왜? 거기 집 좋잖아. 집 좋은데 왜 그래? 여기 걸핏하면 화산 폭발 일어나고, 응? 화산 불똥 떨어지고 하는 그런 곳 아닙니까? 우리가 뭐 못 배웠다고 무시하는 겁니까? 대통령님? 이것들 많이 배웠는데 너 그런 거 어디서 배웠냐? 유치원은 나왔다고요. 우리 섬에 유치원이 있다고? <laughs> 요즘 혼자서 상황극 하는 거 재미가 들려가지고 <laughs> 어디 연기 학원이라고 와가지고 좀 배울까? 아, 인사 받아주라고요?
They call me the Bro.
<laughs> 아직까지 인사를 안 받아줘서 아이, 중개인 화났겠다.
I came to see you as.
내가 언제부터 여기 소파에 앉아가지고 대통령하고 악수 한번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악수도 한번 안 해주고 말이야. 세상에 여기 앉아있은 지가 벌써 2년이야, 2년. 그랬겠는데요. <laughs> 얘들 정체가 뭐야. 버그의 화살표. 여러분들은 지금 버그의 화살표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이런 화살표는 없다. 없다. 좀 똑바로 얘기하지. 그러면 3분 요약에 들어갔을 거 아니야. 띨띨하기는. 아이 뭐야, 얘는 왜 다른 거랑 다르게 도로가 필요한 거야. 다른 놈들은 다 도로도 필요 없더만은 특공대가 왜 도로가 필요한데. 특공대는 임마 뒤에 물 있으면 물 헤엄쳐가고 앞에 뭐 건너갈 거 없으면 날아가고 기어가고 막 그래야지. 특공대가 무슨 길이 필요해. 돈 없잖아. 맞죠? 돈 없으니까 우리 조선소, 아, 나 맞다. 조선소 여기다 지어놨다. 이런. <laughs> 아야야, 머리 흐트러진다. 머리 흐트러진다. 나 이거 5분 동안 세팅한 건데 머리 흐트러진다.
우리는 대통령을 사랑합니다. 대통령이 하는 일을 봐라 지금. 사랑 안 하게 생겼는가. 이참에 대통령 이름을 바꿀까? 마사랑으로? 이거 항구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게 신의 한 수예요. 이거 내가 아까 돈 있을 때 안 만들어 놨으면 나 지금 망하는 케이스죠. 그냥 망하는 거야 지금. 답 없잖아.
Your presidente does not ignore your faith.
나랑 꼭 닮은 놈이야. 대통령은 지금 일한다고 바빠.
You need to pray, to confess your sins, and to knock before Holy Communion.
나 특히 대통령은 연설하는 거 더럽게 싫어하거든. 그래서 연설 전용 가계무사를 하나 세워놨다고. 저거 나 아니야.
God is everywhere, but it is side in hurricane season.
저러다가 저격 맞잖아. 제가 대신 죽어요. 나 대신에. 내가 얼마나 똑똑하다고. 아, 도로 삐딱하잖아. 도로 삐딱하잖아. 이 삐딱한. 뚜뚜뚜루뚜뚜뚜. 아, 삐딱한 도로를 견딜 수가 없다. 오늘 좀 심하게 열심히 떠들었어요. 그러게요. 아이, 도로 삐뚤어. 도로 삐뚤어, 진짜. 아, 삐딱해. 아, 불편. 개불편. 아이씨, 도로를 이렇게. 어떤 놈이야, 이거. 도로 놓은 놈 나와. 뭐야, 수리학적 파쇄 지금 뭐 이런 거를 효율 20%, 공해가 50% 증가. 아이, 공해 증가하면 안 돼. 안 그래도 공해 증가한다고 아까 욕 먹었는데 만들어두고 나서. 나도 공해는 싫어. 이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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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이 병 이런 거 걸리기 싫어. <laughs> 약간 야했다. <laughs> 어?
The oven, Commander. The chefs have their spatulas.
빵을 오븐에 넣었습니다. 터트려! Hey, bomb! 터트려! 컷신이다.
We were lucky to escape with our lives, Presidente. Our lives and the back.